케이케이에이치 에이치 이공일오 케이케이라고 써있는데 나는?
아, 그래?
어?
근데 나 왜 못난이야?
몰라.
나 못난이가 아니에요.
못난이 엘 에이 엘 에이 엘 에이 엘 에이.
얼마나 예쁜데 봐봐. 머리도 핑크색이고.
근데 머리 위에 그게 있어서 못난이가.
응. 나 너만 따라다닐래.
어.
뭐를 어디 열쇠를 뭐 어디다 꽂고 그런 거 모르는데?
근데 엄마, 엄마 개, 거미 되면 다, 친구들 잡으면 안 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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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랑 똑같은 애가 앞에 있어. 색깔은 다르지만 얼굴도 다르고. 어머, 같은 미용실을 이용하나 봐요. 누가 엄마하게?
이게.
어, 나야? 나 거미야?
응.
할 줄도 모르는데 내가 거미가 됐네.
그럼 폰을 바꿔서 할까요?
어, 좋아요.
어, 오케이. 어.
이제 해꾸리가 엄마 역할을 할 거예요. 엄마 캐릭터를 해꾸리가 할 거예요. 나 죽이지 마요. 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렇게 해서 하는구나, 경현이는. 아니, 해꾸리는. 안 보이는데? 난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좋은데? 어디로 가야 되나요?
전 경현이, 경현이가 누구예요?
단무지.
전 해골이라고요.
알겠어요. 나 어디 가야 돼? 뭐 아무튼 돌아다녀 봅시다. 문 안 열리는데? 어떻게 열어? 안 열려.
그냥 앞으로 가면 돼.
안 열리는데. 저기서 뭔가 본 것 같아요. 저기서 뭔가 본 것 같아요.
그게 바로 해골이랍니다.
안 열려. 어떻게 열라는 거예요? 문이 안 열리는데요? 어디 가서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?
오케이.
똑똑? 똑똑. 어, 죽었어? 누구 죽였어?
응.
우리 편을 죽이다니.
제가. 어? 어. 예?
어디 가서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너 어디? 와, 네, 아!
어머.
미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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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
와꼬닥.
블럭이 되어버렸네.
응.
미워!
이거 하고 다른 게임이나 할까요?
관전할게요, 관전.
내 걸 봐요.
네, 보고 있어요, 문나니 씨. 충성! 군인이군요. 응?
어? 아, 잡혔다.
열쇠 여기 있네? 파랑 열쇠? 잡았어? 못 잡았어?
아니. 어. 엄마랑 똑같이 생긴 애 먼저 잡게.
응. 렉 걸리는 거야? 아니면 네 폰이 렉 걸리는 거야?
여기 있다. 저기 있다.
누가 여, 무슨 쇠꼬챙이 같은 거 들고 다니는데? 열쇠 찾았다, 이 사람.
저긴 안 되는데.
못 잡아? 어, 잡았다.
어.
응? 못 잡아? 이렇게 서 있으면?
여기선 못 잡아.
시간이 없으니까 딴 사람이라도 잡아. 잡았다.
어, 된다.
뒤에 있어, 또 사람. 들어갔어. 죽었어?
오케이.
옆에 있잖아, 그 안에. 바로 못 죽여? 문 닫아버렸어? 저기 있다. 안에 있잖아.
여기, 거미.
못 들어가? 못 들어가나요? 들어갈 수 있는데? 왜 안 죽여?
오케이.
잡았다. 어? 피가 줄는 거구나. 어, 잘 폈다. 오, 똑똑한데. 나가는 문에 거미줄을 쳐놨네? 한 명 어딨나? 집 안에 있어요. 계단 위에 올라가고 있어요. 렉 걸린 것 같아요, 근데. 아닌가? 내 폰이 렉인가? 위층에 있는 것 같아, 위층에.
어, 여기 있다.
어디다! 도망가! 으르렁! 이거 말하면 안 되나? 아이디? 도망가! 다 잡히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오. 오. 빠른데. 어, 두 명이나 있네, 아직. 위에 올라가고 있어요. 둘 다 올라가고 있어요. 어, 화가 났군, 얼굴이.
누가?
침대 있는 데 있어, 다들. 열쇠 있네. 아까 그 파란 열쇠 있는 데 있네. 여기 아니고요. 어, 올라갈 수도 있네. 여기도 열쇠가 있네. 이 열쇠 다 모아야 되는 거야? 저 밑에 있다.
이제 다들 모여있어.
응.
어.
잡았어? 어, 잡았다. 아, 내 폰이 렉이 걸리는구나.
한 명밖에 안 남았지.
어, 아까 전에 갔던, 어, 왜 나갔나 보다.
어, 모두 처치했대. 어.
응. 잘했어요. 고생했어요, 핵꾸리.
오케이.
생존자를 모두 처치했어요.
끝.
핵꿀개미 승, 아, 핵꿀 거미 승.